やば。やばい。
어.
와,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늦었어.
이름 뭐였지? 아,
やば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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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영아, 표정 연기도 해줘.
안녕하세요.
잘한다, 잘한다.
움직여야 돼. 대박이다. 이거 하는 건가? 이제 시간이 얼마 없어. 빨리 다 해야 돼. 시간이 왜 없어?
어? 시간이 없대.
여기는 어디?
아니, 브라와.
시간이 없이 시작하시지?
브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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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요. 이까? 네네네네.
채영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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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뻐.
잘 어울려. 다행. 뭐가 많았어.
오.
또 있다고.
여기 한 번만 쏴줘.
해야 돼.
아, 여기도 싸줘.
이게 날아갈 수 있어?
그냥 카메라 보고 쏴줘.
여기 맞춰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채영아.
오!
여기 쏴줘.
슈.
슛.
오, 또 봤어.
가능할 수도?
근데 앞에 와서 쏘면 가능하지 않을까?
오.
여기 여기.
여기까지.
여기까지 쏠 수 있을까?
채영아, 양궁 실력 어디 안 간다.
아니 너무 이거다.
채영아, 여기다 써봐.
슛. 오.
오. 슛.
재롱잔치 못하다.
뭐라고?
재롱잔치 같다.
어이.
그치?
채영이 잘 쏜다.
뭐야?
안돼.
오?
슛이다.
축구복 있어?
어.
근데 진짜 언젠가부터 이런 팬싸 할 때 이런 거 하는 게 진짜 뭔가 다양해진 것 같아.
그게 이유가 있지.
다 이유가 있어.
왜?
왜 얘기해줘? 팬싸가 비싸지면서.
오, 아, 진짜 왜?
팬싸가 비싸지면서 뭔가 남겨야겠다고 생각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귀여워.
채영아.
오. 아니, 이런 신발 신고 축구하는 거 같아.
나
여기 여기.
채영아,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채영아.
채영아, 여기도.
약간 어디 포즈 해줘.
여기도. 여기도.
어린이.
여기도.
여기도.
어린이 하고 다니다. 어린이 축구 다니다.
귀여워.
피자니야, 같아, 피자니.
종목이 바뀌었어.
아, 그냥.
채영이 원투 체험 하는 거야?
태양 태양. 우와. 아니, 콘서트 가면 꼭 나보다 화려해.
다들 노력한 거야.
와, 이거 어떻게 다 들고 하는 거야? 미쳤다.
어, 이거 연습 세트야.
이걸 끼고 이걸 준다고?
오.
아니, 약간 아! 이러는 거 아니야.
채영이 완전 채영이 팬 같다.
그러면 언니 보면 어때?
귀여워. 더 꾸미고 와줬으면 좋겠어.
어차피 근데 어차피 안 보이잖아.
뭐야? 잘 보여.
그래?
채영이 백이 빨간색이어서 잘 보이는 것 같아.
진짜 보고 있는 거야.
온몸을 빨간색으로 하고 다니고 있어?
앞으로
근데 내가 보이는 선 안에서, 그러니까 막 진짜 저기 있는 건 안 보이겠지만 앞에 있는데 그래도 빨간색이 잘 보이니까 빨간색을 들고 있는 팬들한테 그래도 거의 다 이제 인사를 해주려고 하는 편이야.
오, 세심해.
그래도 잘 보이니까.
있는 거 없는 거 다 들고 갈게 앞으로.
귀여워. 막 주렁주렁 이런 거. 이거 어떻게 정리하냐? 다?
우리 알아서 뽑아낼게.
알아서 할 거야.
정리는 우리가 할게.
정리 안 해도 돼.
어.
내가 뭐 또 빼먹은 거 없나?
채영아, 안경 벗고 만두 한 번만 더 해줘.
안경 벗고 만두 한 번?
어.
채영이 키잖아.
얘도 큐티였구나.
근데 젓가락질 힘들면 손으로 해도 돼.
너무 예쁘다.
귀여워.
귀여워.
진짜 너무 예뻐.
여기. 여기에요. 아니,
귀여워.
어, 귀여워.
여기.
너무 귀엽다.
채영 여기.
완전 귀여워.
귀여워.
아, 귀여워.
여기에요. 여기.
가야 된대요.
안 돼.
채영 여기.
채영아, 춤 한 번만 더 해주면 안 돼?
가보자.
지금 패션쇼밖에 안 했으니까 이제 질문 타임 하자. 질문 타임.
가지 마.
무대 한 번만 해줘.
그러면 질문 타임 10분만 해도 될까요?
어?
20분 어때?
10분? 10분.
10분 하고 가도록 할게요.
이번 앨범에 수록되지 않은 노래는 몇 개 남았나요?
이번에 수록되지 않은 곡은 두 곡? 세 곡? 세 곡?
세 곡? 비슷한 느낌?
조금 결이 달라서 안 넣었었던 것 같아요.
오.
그거는 다음 앨범?
아,
Vol. 2?
아무래도?
언제 나와요?
오.
언제 나올까?
언제 나올까? 내 목표는
다음 달.
목표는?
다음 달.
<laughs> 내 목표는 2년 안에?
목표는 언제야? 2년 안에? 생각보다 빠른데?
빨리 내야지.
아니,
네.
진짜 제발 제발.
멋있는 작업.
와.
<laughs> 근데 또 이제 해야지 다시 작업을.
근데 언제 그렇게 비밀스럽게 작업을 열심히 했어?
사실 비밀스럽게 하려고 그렇게 시작했던 거는 아닌데 이제 글리코 친구들을 만나게 되면서 조금 그냥 자연스럽게 곡이 많이 모아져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비밀스럽게 <laughs> 계획했지.
완전 비밀이었잖아.
완전 비밀이었지.
다음 앨범 할 때 멤버 같이 하고 싶은 사람 있어? 노래 작업?
같이 하고 싶은 사람? 뭔가 피처링 이런 거?
어어.
미나 언니? 미나 언니 목소리 뭔가 <laughs> 잘 어울릴 것 같아.
둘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또 질문. Question.
다 물어봐.
원래 정규로 하려고 그랬어? 아니면 조금만 준비하려고 그랬는데 많아진 거야?
원래 정규로 하려고 그랬어요. 처음부터.
너무 멋있어. 어떡해.
<laughs> 그래서 정규 하려면은 그래도 이 정도 곡은 있어야겠다 싶어서 이제 착착착 해서 모아가지고 그래서 9곡 이제 총 10곡이긴 하지만 CD only는 한 곡이고 9곡을 이제 넣으려고 한 것도 사실 트와이스 9명이니까 9곡 뭔가 하고 싶어가지고 그런 것도 있었어.
멋있다, 손채영.
그 보코스 유튜브 진짜 너무 좋았단 말이야.
아, 그래요?
그런 거 자주 했으면 좋겠어.
오, 나 곧 또 그런 거 하나 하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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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그 1시간짜리를 진짜
그거는 근데 아직 촬영을 안 해서 곧 하긴 하는데 그거는 이제 얼마나 러닝타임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비슷한 결의 그런 걸 하나 또 나가서 아마 한 10월 안에 나올 거예요.
우와.
인터뷰도 그렇고 유튜브도 채영이 앨범 얘기나 생각 많이 들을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
아, 맞아. 그래서 사실 그런 음악 얘기하고 앨범 얘기하는데 나가고 싶어서 진짜 많이 찾아봤는데 진짜 그렇게 나갈 데가 없는 거야.
오, 맞아.
너무 없고 그리고 다 이제 조금 어쨌든 유명한 컨텐츠들이나 이런 거면 또 좀 재밌어야 되고 막 예능 막 이래가지고 아, 나는 절대 혼자 못 나가겠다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제 보코스라는데 너무 잘 나가게 된 것 같아서 다행.
혹시 못다한 말 있으면 여기서 해줘요.
못다한 말? 못다한 말? 사실 다 한 것 같긴 한데
어.
못다한 말? 그냥 진짜 힘들었다. 바빴다. <laughs> 진짜 말이 안 됐어.
그런 거 같았어.
트와이스 막 앨범 일본 거도 하고 한국 거도 하고 콘서트 준비하고 내 거 하고 막 이러면서 그래서 막 내가 믹스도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게 아침에 끝난 적도 있어.
어.
그 슛 하느라 슛이 제일 뭔가 어려웠는데 그게 막 거의 아침 해 뜨고 끝나고 그러고 뭐 촬영하러 가고 막 그랬지.
고생했어.
채영이는 앨범 만들면서 뭐 녹음, 믹스, 작곡, 작사, 자켓 찍기, 의상 뭐가 제일 재밌었어?
<gasps> 제일 재밌었던 거? 아보카도 뮤비 찍는 게 제일 재밌었고 나는 <laughs> 너무 재밌었고 그래서 사실 다 재밌긴 한데 아보카도가 뮤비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
잡아먹히는 연기는 누구한테 배운 거야?
모르겠는데 <laughs> 배운 건 아니지만 루크가 디렉을 너무 잘해줘가지고 잘할 수 있었지.
어떻게 뮤비를 찍고 와놓고 그냥 컨텐츠 찍고 왔어 라고 할 수가 있어?
아니 그럼 내가 저 뮤비 찍고 왔어요 이럴 순 없으니까. <laughs>
채영이 래퍼잖아. 엄청 빡센 랩 같은 거 한 곡 넣고 싶은 마음 없었어?
아 사실 그런 고민도 있긴 했는데 뭔가 그러니까 만들다 보니까 다 이런 결의 노래가 됐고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것도 생각을 해보니까 뭔가 내가 랩을 하는 멤버이긴 하지만 뭔가 노래 부르는 것도 좋아하고 하니까 뭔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앨범이 다 그렇게 된 것 같아서 나중에 LIL FANTASY Vol 2에서는 내가 막 랩을 막 말도 안 되게 할 수도 있고 <laughs> 이제 모르지.
기대할게.
랩도 좋고 잔잔한.
언니 챌린지 좀 찍었어요?
챌린지요?
아니요.
못 찍었어요.
왜요?
콘서트 때 멤버들이랑 찍어본다고.
그러니까 멤버들 찍어준다 그랬는데.
근데 내가 입국하는 언니들한테 물어봤는데 사나 언니도 모모 언니도 찍어준대.
그래요? 그럼 마카오 가서 한번 찍어봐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시연아, 일본 팬 메시지 일본. 일본.
아, こんにちは。皆さん本当にありがとう。愛してる。
愛してる。
하이형 옷은 뭐 어떻게 해야 되지? 谢谢.
그럼 이제 한국어
고마워. <laughs> Thank you. Gracias.
저희 근데 영어 잘하던데.
저요? 못해요.
완전 잘하던데?
듣기만, 듣기만.
아니, 지금도 지금도 잘했어.
아, 말도 잘하던데?
아니야.
지금 거의 영어 1등이야.
아, <laughs>
트와이스 영어 1등. 영어 담당 멤버.
나 물 한 모금만 먹고 나갈게요.
물 먹고 안 나가면 되겠다.
그냥 한 바퀴 돌아줘.
안녕.
한 바퀴 돌아줘.
한 바퀴 어떻게 돌아?
찍고.
아, 이렇게 해서 나가라고? 알았어. 솔로 앨범 너무 좋은 얘기 많이 해줘서 너무 고맙고 내일 오는 분들 내일 만나요.
내일 봐.
고생했어.
고마워요. 진짜 고마워요.
내일은 혹시 어떻게 올 거야?
내일?
제일 귀엽게 입고 올 것 같아.
귀엽게? 자신 있네?
어떻게 돌아라고?
그러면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채영, 바이바이.
채영아, 잘 가.